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여호수아서 1장 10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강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올림픽 기간이라 여러 가지 종목의 스포츠들이 진행이 되죠. 제가 그렇게 뭐 올림픽에 관심이 없는데 하도 많이 이렇게 뜨니까 이렇게 몇몇 경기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한 것들은 옛날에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신체 구조가 좀 달라졌나 봐요. 옛날에는 육상 종목에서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는데 요즘은 뛰어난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참 신기하게 보는 종목 중 하나가 뭐냐면 높이뛰기입니다. 높이뛰기. 우리나라에도 메달권에 있는 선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높이뛰기 선수 중에 그 무타즈 바르심이라는 카타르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는 올림픽 메달을 3번 연속 땄고 또 4번의 어떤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도 우승을 했을 만큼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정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올림픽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 이 사람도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어제 이렇게 시작된 그 경기 중에 이 선수가 뛰다가 종아리에 쥐가 났는지 뭐 부상을 입었는지 쓰러지고 결국에는 경기를 포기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 장면을 보는데 그 친한 동료가 와가지고 막 뛰어오는 거예요. 놀라가지고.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워요. 4년간 열심히 피땀 흘려 준비하고 연습했는데 정작 중요한 실전 경기에서 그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이것만큼 안타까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연습 때 잘해도 결국에 중요한 건 언제 잘해야 돼요? 실전에서 잘해야 돼요. 실전에서 못하면 사실 연습한 것이 아무리 많이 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사촌 형한테 과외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당부드리면 절대로 가족끼리는 공부 가르쳐주면 안 돼요.
특히 형제끼리는 절대 맡기면 안 됩니다. 제가 얼마나 많이 혼나고 많이 맞고 아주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나중에는요 뭘 했냐면 과외하기 전에 그날 배워야 되는 분량이 있잖아요. 그러면 맞기 싫으니까 그 문제집을 미리 갖고 뭘 외워요? 답만 외우는 거예요. 답만 쭉 외워놓는 거. 그러면 형이 보기에는 공부 잘하는 것 같아요, 못하는 것 같아요? 잘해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게 언제 들통나요? 실전에서 <laughs> 들통이 나는 거예요. 시험을 보면은 꼭 그렇게 제가 과락을 가지고 오니까 그렇게 혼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열심히 연습 때 잘하더라도 정작 연습한 실력을 실전에서 발휘하지 못하면 헛된 것이 돼요. 마찬가지로 연습 때 답을 아무리 외워가도, 그래서 답을 잘 연습 때 맞추더라도 진짜 시험 때 답을 찾지 못하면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진짜 배우고 열심히 훈련한 것이 실전에서 쓰임 받을 때 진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 우리 신앙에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성도의 실전 경기는 어디에서 펼쳐집니까? 여러분, 여기서 펼쳐지지 않아요. 성도들의 실전은 삶의 자리에서 펼쳐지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암송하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더라도 정작 삶의 자리에서 죄를 짓고 삶의 자리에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 신앙 훈련이 여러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는 연습이 아니에요. 여기에선 실제적인 전쟁이 펼쳐나가져야 되는 그런 자리예요. 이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무엇을 해야 될지 한 가지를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보면 상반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준비하라고요? 양식을 준비하라고요. 양식을 준비하라. 하나님이 왜 갑자기 전쟁 준비가 아니라 양식을 먼저 준비시키는가? 여기에서는 양식을 준비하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치러야 될 전쟁 가운데 먹을 것은 이제 누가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었을 때는 양식을 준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뿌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준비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는 그 양식을 누가 준비해야 돼요? 그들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명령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끝나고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노력해야 돼요? 너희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절에서도 비슷한 뉘앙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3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죠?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을 하세요. 그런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다 약속하셨는데 너희가 노력하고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너희가 점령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곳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죠. 여러분, 철없는 어린 시절에는요, 부모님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따뜻한 밥도 어머니가 다 해주시고, 빨래통에 그냥 빨래 넣어놓으면 어머니가 빨래 해주시고 개어서 다 옷장에 넣어주시고, 여러분 그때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 성인이 되고 부모님과 떨어져 생활하다 보면 그때부터 이 모든 것 누가 감당해야 돼요? 이제는 내가 감당해야 돼요. 시간 관리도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늦잠 자면 엄마가 막 발로 밟고, 아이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엄마가 막 손으로 성전아 일어나 이렇게 깨우는데 이제는 이걸 누가 해야 돼요? 내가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이 먹으면 인생은 여러분 그래서 실전인 거잖아요. 실전. 어렸을 때 배우고 연습한 거 그거 스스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믿음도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실 때가 있고요, 채움받은 능력을 삶으로 살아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는 양식을 아무 수고 없이 우리가 받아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먹은 양식을 삶으로 살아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가끔 우리가 교회 안에 있을 때는요, 그냥 앉아만 있어도 은혜 받을 때가 있어요. 그냥 앉아만 있어도 예배 드리게 되고, 여러분 여기서 막 졸다가도 성경 말씀 듣게 되고, 강단에서 말씀 선포되어지는 거 그거 듣고, 졸다가도 말씀 듣고, 얼떨결에 찬양하며 흥얼거리면서 찬양하게 되고, 멍을 때리다가도 옆에서 이거 하자 저거 하자 그러면 헌신하고 봉사하게 되어 있어요. 광야가 그런 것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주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게 되고 훈련받게 되는 그런 곳이 광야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에만 머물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디로 가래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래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가나안 땅은 천국이 아닙니다. 실전이 펼쳐지는, 전쟁이 펼쳐지는 세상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왜 우리가 전쟁 가운데 전쟁을 펼쳐져야 되는 그 가나안 땅으로 집어넣으시냐? 우리가 영적인 어린아이 수준에 머무는 것 주님이 원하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연습 때 쓰임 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실전 경기를 뛸 만한 그 자리에서 우리의 실력이 발휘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실전 경기를 뛸 만한 지금 상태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환경과 상황에 따라 불평불만을 하며 쉽게 절망한다면 아직 실전을 뛸 만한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낭망하지 않고 십자가 붙들고 버티면서 주님 붙들고 버티며 살아간다면 그 신앙은 성장하고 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새끼 강아지를 입양을 했대요. 애기 강아지를 입양을 했는데 여러분, 애기 강아지는 딱딱한 사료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이 사료를 다 물에 개어줘야 돼요. 그런데 점점 강아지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딱딱한 음식을, 딱딱한 사료를 먹도록 해야 되는데 이 새끼 강아지라고 너무 생각을 해가지고 가벼워서 매일같이 물에 개어서 사료를 불려서 먹였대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 강아지가 잇몸에 힘이 없고 이빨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고린도 전서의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이 말씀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여러분, 뭘 버렸다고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의 일이 도대체 뭘 의미할까? 여러분, 어린아이들은요 다 뒤치다꺼리 해줘야 돼요. 그렇잖아요. 손 봐줘야 되고 관리해줘야 되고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사실은 이 어린아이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실전에서 뭐 힘을 발휘할 수 있겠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사도 바울은 이런 유익함을 버리라는 거예요. 장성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바람이 이리 불면 이리 휘청, 저리 불면 저리 휘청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좀 어른스럽고 단단한 믿음을 소유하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그냥 마냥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아래, 그냥 교회 공동체 안에 그냥 좋은 것만 들려주고 좋은 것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자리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우리 나중에는 다 천국 가겠죠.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같은 이 자리에서만 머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살아가야 될 자리는, 우리가 정말 믿음을 발휘해야 될 자리는 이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아무리 거룩한 척 예배드리고 정말 뭔가 은혜 받은 척하면서 앉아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은혜가 삶의 자리에서 실현이 되고 훈련받은 말씀, 들은 말씀이 삶의 자리에서 보여질 때 여러분, 그게 진짜 믿음 아닙니까?
여기에서만 믿음인 척하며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냥 어린아이처럼 이 자리 가운데 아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여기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정말 믿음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믿음의 분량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일에만 그냥 예배 자리 가운데 은혜 받는 게 아니라 평일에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과 같은 이제 교회 문을 열고 저 세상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해야 될 건 너희 스스로 양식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만나를 맛보았으니 이제는 세상에 나아가서 네가 믿음의 양식을 찾아 먹으며 네가 싸워 승리하라는 거예요. 실전에서 이겨야죠. 연습할 때만 잘하면 뭐합니까? 실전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유약한 믿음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실전에서 믿지 않는 남편과 있는 그 가정에서, 믿지 않는 동료들과 함께하는 그 사회에서, 정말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 자녀들 데리고 때로는 내 마음 가운데서 막 올라오는 이 죄성들, 이것을 잘라가며 하나님, 무엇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주님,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길 주님 바라십니까? 주님, 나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서만 그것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순간순간 선택할 때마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고 기도하며 영적인 양식을 찾아 먹는 그런 믿음의 장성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 우리 저 문 나가면 이제 영적인 전쟁터가 펼쳐지잖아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기억하세요. 양식을 준비하며 믿음의 양식을 먹어가며 기도하며 결단하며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 성도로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